한국이라는 정체성과 지금이라는 시대성을 녹여내어 이 시대를 기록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루하거나 옛스러울 수 있는 책거리를 해학적이면서도 현대적으로 풀어보려 하였습니다. 책거리의 구조를 차용한 이유는 조선시대 왕으로부터 서민들까지 유행했다고 하는 우리나라 특유의 정물화 양식이라는 점과 다양한 관점과 변화를 품고 있는 양식이라는 점이 예술의 본질을 표현하기에 적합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결코 평면적일 수 없고 입체적인 사유여야 본질에 다가갈 수 있음을 표현하고자 입체 형식을 선택하였습니다. 그러한 책거리 구조에 재미를 더하기 위해 테마별로 시리즈 작업을 하였는데 이번에는 도시별 책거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서울 배경의 호랑이는 저의 작품에 자주 등장하곤 합니다. 이번에는 서울 배경의 호랑이로 책거리를 작업했습니다. 서울 광화문, 숭례문, 국회의사당, 남산타워, 롯데타워, 롯데월드, 63빌딩, GT타워, 트레이드타워, 호랑이와 달토끼, 보름달 등을 찾아보세요. 다음은 뉴욕을 상징하는 것들을 넣어 책거리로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자유의 여신상, 엣지 뉴욕, 허드슨 야드, 그리고 독수리, 황소, 월스트리트, 브로드웨이 등등을 넣어봤어요. 파리에서 떠오르는 것들을 넣어서 책거리로 작업해보았습니다. 에펠탑, 샤넬 향수, 수탉, 아이리스, 와인, 오르세 미술관의 커다란 시계 등등을 넣어보았습니다. 파리 하면 파리의 조각가 로댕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래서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과 로댕 미술관으로 책거리를 하나 더 작업해 보았습니다. 로마 판테온에 묻힌 유일한 화가가 라파엘로라고 하더라고요. 무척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라파엘로의 작업과 판테온, 코끼리, 데이지 등을 넣어서 책거리를 작업했습니다. 미켈란젤로가 성 베드로 성당의 돔을 설계했다고 합니다. 또한 그 유명한 미켈란젤로의 피에타가 그 안에 있습니다. 미켈란젤로의 성모자상과 그 작품이 소장되어 있는 성 베드로 성당을 넣어 책거리 작업을 했습니다.
진주 귀걸이를 한 소녀는 제가 특히 애정하는 명화입니다. 네덜란드 덴하그 마우리츠 하위스 미술관에 가면 이 작품이 소장되어 있지요. 그래서 그것을 책거리로 한번 작업해 보았습니다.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은 참 독특한 도시였습니다. 운하 크루즈를 타면 도시 전체를 다 돌아볼 수가 있었는데요. 그 인상을 담아서 책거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벨기에 브뤼셀은 오래된 궁전들이 모여있는 광장이 인상적이었고 또한 르네 마그리트 미술관이 있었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르네 마그리트의 작품들과 브뤼셀에서 보았던 오줌싸개 동상 등을 넣어 책거리를 제작했습니다. 스위스 취리히는 다다의 발생지인 카바레 볼테르가 있고 종교개혁의 개혁지였던 그로스민스터 교회가 있는 독특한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물론 시계를 빼놓을 수 없죠. 호주 산불로 많은 코알라들이 희생되었다는 기사를 보았습니다. 기후위기와 생태계 파괴 등 많은 문제점을 생각하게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호주의 시드니 오페라하우스 등을 넣어서 호주 산불과 코알라 등을 책거리로 제작했습니다. 기후위기 해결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바다 테마의 책거리를 제작했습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방법으로 탄소를 저감해주는 고래는 해양 생태계에서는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존재입니다. 기후위기를 인지하고 생태계를 보존해야겠구나 싶어 바다 주제 책거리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2020년 7월 20일 한국에서는 최초로 태어난 희귀하고 귀여운 푸바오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육사와 정서적 교감을 나누는 푸바오의 모습은 존재만으로도 모두에게 행복을 주는 보물이었습니다. 24년 4월 3일 중국으로 돌아간 푸바오를 기억하며 이번에는 푸바오를 통해 지금이라는 시대성과 여기라는 정체성을 기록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양평에 있는 저의 작업실이자 갤러리인 피아노 기호를 넣어 양평 테마의 책거리를 작업했습니다.